안녕하세요. 남양면 온직1리 마을만들기 위원장 김승용입니다. 우리 마을은 예전부터 싸리티 마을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또 우리 마을은 주민 모두가 서로 소통하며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우리 마을은 2019년도에 마을 자치회가 구성되어 현재 5년째 마을 자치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마을에 크고 작은 일이 있을 때마다 마을 자치회를 열어서 마을 자치회에 결정된 내용대로 마을을 이끌고 있습니다. 마을 자치회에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마을의 인적 자원을 파악하였습니다. 마을에 자격증 가진 분을 파악했더니 마을에 21분이 자격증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마을에서 나오는 쓰레기를 우리 스스로 분리를 해보자 해서 매월 마지막 일요일 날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우리 스스로 매월 말일 날 쓰레기를 분리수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서울에서 이 미용업을 운영하시다 귀농하신 분이 마을 어르신들 이 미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서울에서 간호사로 근무하시던 분이 매월 마지막 나오셔서 마을 어르신의 혈압과 당뇨와 건강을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을은 매월 마지막 일요일은 쓰레기를 모여서 공동 분리수거를 하고 머리도 깎고 건강 체크도 하는 그런 일들을 현재 마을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은 2020년부터 시작된 농촌 현장 포럼 돈케어를 통해 미래지향적인 금캔 마을을 목표로 하였고, 2021년에는 산책로에 야간 조명을 설치하고 꽃길을 조성했습니다. 2022년도에는 희망마을 선행사업으로 마을 종합 안내도와 농장 간판을 설치했습니다.
2024년에는 청양형 마을 만들기 사업으로 쌍방향 방송 시스템을 구축하고 교육장과 산책로 꽃길, 가로등 등 정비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온직 1, 2는 누구나 귀농 귀촌하고 싶은 마을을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노년기에 병원이나 요양원에 의존하지 않고 현재 살고 있는 집에서 이웃과 함께 외롭지 않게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마을을 만들고 싶습니다. 싸리티 마을 온직 1, 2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온직 1, 2 화이팅!
온직일리 화이팅!